여기서도 청소부를 시작할 때 많이 썼으니까 한번 흘려보고, 들어올 것 같다 그럼 퀵 훅 깔고, 저거 약간 마이너스잖아요 일 타가. 그럼 이제 퀵 훅을 쓰는 거야. 어, 들어올 것 같다 써. 펀칭거 때리고 들어올 것 같다 들어올 것 같다 써. <laughs> 퀵 훅 머신으로. 어, 청소부는 내준다는 마인드인데 세 번 맞고 한 번 막으면 유리해요. 봐, 또 터졌죠? 달려. 마지막 그냥 긁어주고
Round two. Fight.
반시 퀵 훅 터졌죠? 반시계 퀵 훅을 써야 되는 이유가 브라이언 기술들이 반시계에 약해요. 그래가지고 반시계를 치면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카운터가 잘 나죠. 반시계 퀵 훅 이거 봐, 또 터졌죠? 내가 뭔가를 당하고 있다 싶을 때 전 비상 상황 말고 어, 올 것 같다 하면 퀵 훅. 그래서 그냥 긁고.
K O.
퀵 훅 후딜 늘린 패치는 잘했지. 근데 후딜 늘려도 여전히 사기여가지고 이렇게 브라이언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브라이언이 알고서도 당해야 돼. 땅. 아, 뭐 막았다? 상대가 뭐 노릴 것 같다? 그럼 바로 긁고 마무리. 이때도 아무것도 못해. 할 게 없어. 깔끔하게 마이티. 승격시합. 던킨 도넛의 아이스 아메리카노 지렸다. 살찐다고요? 살컥 중이에요. 괜찮아요. 와, 퀴크 콤보 좋다. 아이씨, 플스 반응이 뭔가 안돼. 와, 이걸 흘린다고요? 딱 들어올 때 멍멍투 에이 에이. <laughs> 좋아.
Round two.
초풍할 것 같아. 백대시 지오크 달려온다. 엄마! 기원권? 이지걸로 오나요? 스매시. 그렇지. 아픈 거 카운터 카베동 내밀겠죠? 레이지 드라이브. 내가 먼저. <laughs>
K O.
플스 한국 유저분들 있긴 해요. 많이 없는 거지. 아, 역시 퀵 훅이야. 가나요? 그렇지. 카즈야가 이지 걸라고 하면 여기서 퀵 훅 하면 다 집니다. 이지 걸면 죽는 거죠. 무개념 퀵 훅. 띠용?
변신! 대시에서 easy 걸겠죠? 먼저 때려요. 에잇! 더퍼! 맞고
K O.
깔끔하게 리뷰.
You win. Hey, you. You want to try me, Gov?
철권은 이런 이런 느낌의 비지엠이 짱이지.
Round one.
이 map 브금 뭐냐?
Fight.
철권 육 만지벨리 map. 만지벨리 맞나? 요런 브금이 진짜 좋아. 쇼류켄. 레이오롱은 딱 이런 거 허칠 때 때려줘야 되는데 힘들다. 긁어야 돼요. 아이야? 그렇지. 아, 콤보 세게 때리는 거 있던데. 뭔지 모르겠네. 띄우고 카운터? Nice 딜캐.
K O. Round two.
딱 퀵후거리를 조절해야 돼.
Fight.
지금인가? 지금인가? 하다가 맞고 nice. 대충 때려. 일어나세요! 와, easy 건다. 으아, 무서워. 사건 easy 건다. <laughs> 기다리기. 카운터 느낌 딱 오죠? 그렇지. 이 타 안 죽고 누워있겠지?
K O.
Nice.
Round three. Fight.
뭐야? 이 부분 뭐지? 아, 문라이트인가? 대박. 승단 뜨면 일부러 져주냐고요, 저? 안 져주죠. 왜 져줘요? 그렇지. 바로 때리고. 하단? 아, 늦었다. 아, 이타 상단 안 자는데. 우와! 이렇게 타이밍 뭐야? 아유, 제이그래. 아니, 뭔데 이거 왜, 왜 떴어? 그렇지.
K O.
깔끔하게 디바이.
You win. Hey, you. You want to try me, Gov?
승급전 위주로. 괜찮은 것 같은데?
Round one.
어떻게 생각해요?
Fight.
복 하단 두 번, 세 번 안 하고. 아이고! 형님! 들어갑니다! 아, 가끔 메시지 오면, 그지? <laughs> 아, 풀었다. 우리 손주.
안 깼죠? 안 왔네? 안 왔겠지? 그렇지. 아, 실수했다. Nice. 카베동 형님 내밀지 마세요. 내밀지 마세요. 계급 한번 확인해주고. <laughs> 내밀지 마세요. Nice.
K O.
한 번 더 확인해주고. 근데 자꾸 이거 잘못 눌려서 계급 확인이 되냐?
Round two.
오고 잘 때렸다. 와, 패턴 좋았다. 나 방금 위험했어. 형님 왔죠? Easy? 어, 어, 레드 완파. <laughs> 역시 레드.
K O. Round three. Fight.
오우야. 이거 알고 있죠? 패턴. 한번 치겠다. 들어올 때 딱! 다시. 형님 카운터 한 방이면 돼요. 움직이지 마시고 잡기. 스매시. 짠손. 끝났죠? 잡기. 풀고 달려들어서 레드 피하고 달려서 하단 쓰겠지? 어! Thank you. 달아! 구독해!
K O.
깔끔하게 이투.
You win.
가자!
Round one.
딱 파랑단까지 초고속 승진. 다시 킥. 좋아요. 벽. 터치하는 순간 바로 소닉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한번 걸고 두 바퀴 중단 parrying. 피하고 가만히 있어.
K O.
좋아요.
Round two.
이게 벽 압박이지.
Fight.
카운터 정확하고 샷 스매시. 어 하나 둘 셋. 상단 상단. <laughs> 퍼지가드 상단. 아, 중단이야? 퍼지가드 다 막죠? 이러면 딱 하단만 노출되는데 하단 맞아도 돼. 뭐야, 어퍼 계속 할 거예요? Nice!
K O.
Round three.
내밀 수 없게 반시계 퀵 훅. 오케이. 벽 가나요? 좋아요. 하단 스매시, 하단 스매시, 왼어퍼 깔고 하단 스매시. 형님? 뭐야 이거 택가시야? <laughs> 계급 확인 지금 했어. 뭔데? 어쩐지 심리전이, 고수 심리전이 잘 먹히더라고. 이건 레붕 하겠죠? 어, 레붕, 레붕. 흐! <laughs> 씨, 아, 레붕 딱 패링해서 끝낼라 했네. 까비. 깔끔하게 포즈. 가자, 라이진.
Round one. Fight.
나 계급 한번 보여주고. 카운터? 그렇지. 비살 노릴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맞죠? 어허! 캔슬해버리네. 와, 끊었어. 하단인가? 형님? 우와! 미안해. 뒤로 굴러!
K O.
바로 머리투.
Round two.
좋아요.
Fight.
아, 부금이 근데 너무 좋다. 집중력을 끌어올려주는 느낌이야. 뒤로 굴러 확정? 확정이라고. 이걸 노린 건 아니었지만 한 번 더 쓸 수도 있어. 조심하고. 느리게.
K O.
바로 봉황 자세를 잡는 아스카였다.
Round three. Fight.
아니, 왜 자꾸 놀려, 씨. 나이스. 형님! 매드 있어요, 저? 아! <laughs> 진짜.
K O.
아, 아쉽다. 뭐해!
Round four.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오, 위험하다. 그렇지, 같이 맞고. 뒤로 굴러. Nice. 이렇게. Dirty smash! 모! 으아! 백펀치. 깔끔하게 라이진.
You win. You wanna try me, Gov?
가자!
Round one.
저를 라이진 만들어준 이 친구 저격했지만 라스는 라스다. <laughs> 라스레기.
실력은 좋은데 캐릭이 너무 구린 거야. 역으로 하단 구도딱? 뭔가 공격적으로 하겠지? 피하고 잡기. 어, 쉣! 와! 와, 씨! 와, 방금 뭐야?
Round two.
아, 진짜 무서웠다.
Fight.
아, 구도딱기랑 이지 걸렸어. 아우, 좋아. 카운터? 형님! 아, 잘 기다린다.
Round three. Fight.
툭툭툭. 대충 때리고. Nice! 앉아라! 그렇지, 왔다. 죽나요? 파레베리오!
K O.
너무 세!
Round four. Fight.
와, 바로 띄우네. 오, 동시 카운터? 내밀지 말고 기다려. 오, 왔나요? 죽나요? 아! Nice! <laughs> 깔끔하게 약사.
Hey, you. You want to try me, Gov?
요시 상대로는 사실 요부를 조심해야 돼요. 스티브가 요부에 엄청 약해서. 아니, 이럴 수가. 그 어퍼 타이밍은 뭐냔 말이야. 아! 패턴 당해서 뒤질 것 같아. 어! 어, 엄마! 그만. 뚜루루룩 dirty smash! 기원권 기다리고 빠세! 오케이! 어, 요시가 스티브한테 세요. 근데 납도를 하는 게 제일 셀 텐데 납도를 안 하네? 어, 패턴 뭐야? 보고 맞기. 카운터.
풀고 요불 조심. 와, 요불 타이밍이 계속 어퍼 나오네. 못 읽겠다 타이밍을. 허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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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쳐봐. 지금이니? 그럴 줄 알았지. 요불 바로 맞고. 스티브한텐 저거를 근접해서 무조건 노릴 수밖에 없어. 내가 이득인데 스매시 해도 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 벽으로. 좋아요. 허치겠지? 딱 어퍼 같은 거 허쳐주면서 소닉팡 준비. 카베동 one one two, 카베동 one one two. 아, 좋아. 벽궁 심쿵으로 류지. 가자 승급! 여러분, 드디어 승급이 떴습니다. 매칭이 잡히지 않는 이 류진, 다행히도 잡혔습니다. 벽으로 소닉팡 스매시 기다리고 허쳤죠? 지금이야. 뚜루릉 탁 뚜루릉 탁 더티 스매시 피할 수 없어. 좋았어.
Round two. Fight.
삼 타 카운터. 오, 형님 지금인가요? 내밀고 지금? 왠지 호신주 이 타 한 번쯤 할 것 같은데. 어우야, 벽 이지 조심. 음! 어! 어! 어, 무서워. 앉아주세요. 일어나면 확정! 이거지. 정확한 낙법 심리.
Round three. Fight.
비지엠 깔끔하고. 하단 끊어칠 거라는 확신. 아, 멀어서 안 맞아. 저 딜캐 있는데 십사인가? 거의 왔다. 소니팡 한방 한 다음에 모심기로 마무리. 어! 삑사리! 삑사리로 엠페러.